최근에 미국 경제 회복세와 인플레이션 우려 등으로 연방준비제도의 양적 완화 축소, 즉 테이퍼링 가능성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지만은 지난주 발표된 고용 지표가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면서 불투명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외형적인 경기 회복세와는 달리 고용 관련 수치가 계속 부진하면서 연준이 과연 어떤 선택을 할지 시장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곳 캘리포니아에 있는 국립연구소가 1년 전에 이 코로나19 기원에 대한 조사를 해 우한 연구소에서 유출됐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결론을 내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소식들을 정리합니다. 주영수 국장.
안녕하십니까.
자, 이 앞으로 연준의 정책이 어떻게 될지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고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 연준이 좀 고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전국의 신규 일자리가 4월에 굉장히 안 좋았고요.
네.
5월까지도 계속 좀 안 좋습니다. 지난주에 발표된 게 이제 5월 수치인데 그것도 역시 시장의 어떤 기대치에, 전망치에는 미치지 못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두 달 연속으로 고용시장이 지금 기대치를 밑돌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좀 연준이 볼 때는 안 좋은 거죠.
네.
그래서 경기 회복이 가팔라지고 있고 물가도, 그러니까 인플레이션도 급격히 오르고 있지만 일자리가 지금 계속 기대치에 못 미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연방준비제도가 정책을 펼치기가 좀 쉽지 않은 게 인플레이션만 놓고 보면 뭔가 지금과는 다른 정책의 어떤 전환이 필요한 것 같이 느껴지지만 고용만 놓고 보면 아니 당분간은 계속 부양을 해야 된다는 또 당위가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좀 갈등을 하고 있다는 지금 소식이고요. 그러나 연방준비제도가 크게 보는 두 가지, 고용과 물가 중에서 지금은 물가보다는 고용 쪽에 더 관심을 갖고 있는 거는 뭐 분명해 보입니다.
네. 네.
그래서 우선순위는 고용이기 때문에 고용이 이렇게 안 좋아가지고는 정책을 전환하기가 어렵다. 이게 아마 대체적인 지금 분석이 아닌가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래서 테이퍼링, 채권 매입을 축소하는 것. 연준이 매달 채권을 매입하면서 채권을 매입하려면 이제 돈을 지불해야 되니까 채권을 매입하면서 이제 돈을 지불하면서 시중에 돈을 푸는 건데 이 채권 매입을 축소한다는 건 이제 시중에 돈 푸는 걸 줄인다는 얘기고 결국 경기 부양을 이제 걷어들인다는 얘기인데 그런 어떤 테이퍼링을 시작하는 시점 이런 것도 당초 예상보다 좀 늦어질지도 모르겠다.
그렇죠. 네.
아니면 어쩌면 좀 빨리 올 수도 있다는 예상도 있었는데 그렇게 빨리 오지는 못하지 않겠는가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사실 뭐 CNBC가 경제 전문 방송이죠. CNBC가 일부 그 연준 인사들의 발언을 근거로 해서 조기 테이퍼링 가능성이 있다는 보도를 했는데요.
그랬죠.
그렇지만 그게 그렇게 현실화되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왜냐하면 고용시장이 지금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인플레이션의 우려가 높아지기 때문에 정책적 전환이 필요하다. 그런 내용이었는데 인플레이션만 놓고 보면 맞는 얘기지만 연준이 지금 인플레이션만 바라보면서 모든 걸 인플레이션에 초점을 맞춰서 정책을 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러기에는 고용이 연준이 보는 관점에서는 좀 더 신경이 쓰이겠다. 뭐 이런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경제가 지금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데 고용이 이렇게 부진하다.
예.
이건 어떻게 분석이 가능한 거예요?
역시 뭐 많이 지금 나오고 있지만 구인난 때문이 아닌가.
어허.
구인난이라는 건 지금 일할 사람이 필요해서 회사에서 사람을 뽑으려고 하는데 뽑을 사람이 없는 거죠.
네.
구인난입니다. 그래서 일자리는, 그러니까 회사는 사람을 뽑으려고 하는 거니까 일자리는 늘어나는 거잖아요.
음.
일자리 늘어나지만 일할 사람이 부족한 그런 상황이고요. 그 원인은 이 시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연방정부 실업수당이 9월 초까지 나오니까 아직은 좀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서둘러서 일터 복귀를 하지 않으려 하고 있는 그런 게 하나 있고, 또 학교가 지금 폐쇄돼서 요즘 최근 들어서 이제 학교가 뭐 대면 수업하는 데가 좀 늘어나고 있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완전 정상화 안 됐거든요. 그래서 육아 부담, 학교로 가지 않는 아이들을 누군가가 집에서 케어를 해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코로나19 감염에 대한 그 불안감.
음.
요즘은 뭐 코로나19가 이제 끝난 것 같은 이제 느낌을 많이 받지만 그래도 나가서 일하기는 좀 불안하다, 이런 것.
네.
이런 여러 가지 점 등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구인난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임금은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5월에 그 시간당 임금이 30.33달러로 나타났고 그 전 달인 4월에 30.18달러 비해서 다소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린 기억이 나는데요. 그 정치권에서 그렇게 얘기해도 뭐 시간당 최저임금 이런 거 올리기가 참 어렵다고 말은 했지만 이렇게 막상 구인난이 되니까 뭐 올라가요 지금.
저절로 올라가는 거죠. 네.
왜냐하면 시간당 무슨 뭐 13달러 이렇게 갖고는 뭐 아무도 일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근데 문제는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이제 임금이 물가에 영향을 과연 미칠 것이냐, 이제 이런 부분이 우리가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음.
주간 임금도 그래서 1053.28달러에서 1058.52달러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구인난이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반대급부로 임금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아직은 좀 역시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네. 뭐 결론적으로 보면 연준이 지금 어떤 정책적인 판단을 내릴지가 예측이 좀 불가능하네요.
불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조기 테이퍼링 하기에는 고용지표가 너무 안 좋고요.
어.
그렇다고 테이퍼링을 마냥 늦추자니 인플레이션 우려가 있으니까 그 지금 연준이 고용의 우선순위를 두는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인플레이션을 아예 무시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런 점에서 연준도 쉽게 판단하기 어렵다.
음. 음.
그러니까 확실한 하나의 정답을 내놓을 수 있다면 좋은데 지금 그럴 수 없는 거거든요.
네, 네.
인플레이션이냐 고용이냐 이게 애매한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책적인 판단이 참 중요하긴 한데 어떤 판단을 내릴지 우리가 쉽게 예측하기는 참 어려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뭐 테이퍼링에 대한 구체적인 시그널을 연준이 과연 보낼 수 있을 것이냐, 이 여부조차가 불확실하네요.
네. 불확실하죠. 지금 뭐 이제 6월에 그 FOMC가 열리지 않습니까?
네.
그 연방공개시장위원회가 열리는데 그것도 어떻게 나올지 좀 알 수가 없어요. 그 어제 뭐 CNBC 보도처럼 테이퍼링에 대한 그런 어떠한 논의가 나올지 어떤 구체적인 언급이 나올지 이것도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굉장히 지금 애매한 그런 상황입니다. 다만 그 Fed 입장에서 볼 때는 5월의 고용 수치가 어느 정도 괜찮게 나왔으면 아마 테이퍼링을 조기에 언급하는 쪽으로 갔을 가능성이 높았을 것 같은데 지난주에 나온 그 5월 고용 수치가 역시 기대치에 못 미쳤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는 좀 어렵지 않겠는가. 그래서 골드만삭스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노동 공급 부족 이슈가 다시 부각됐기 때문에 Fed가 조기 긴축으로 선회할 가능성이 낮아졌다.
음,
이렇게 지금 평가를 하고 있고요.
음,
JP모건도 그렇습니다. Fed가 테이퍼링 논의를 서두를 가능성이 낮아진 것으로 이렇게 지금 보고 있어요. 그래서 월가의 대표적인 그 금융기관들이죠. JP모건과 골드만삭스 모두 지난주에 그 5월 그 고용지표 발표를 계기로 해서 테이퍼링이 조기에 실시되기는 좀 어려워 보인다.
음,
이런 분석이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번 주 목요일이죠. 내일 모레 10일 나오는 그 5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관심인데요.
네,
인플레이션과 관련한 주요 수치입니다. 그래서 지난 4월에 그 물가 상승률이 1년 전 같은 기간에 비해서 4.2%가 올라서 인플레이션 공포가 커지는데 크게 기여했는데 과연 5월 물가 상승률이 어떻게 될는지. 월스트리트 저널은 5월에 그 물가 상승률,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 지수가 4.7% 정도 좀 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하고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4월보다
음, 네. 높네요.
예상치니까요.
어허. 글쎄 말이죠.
5월 이제 예상치가 그 높은데 실제로도 이렇게 높게 나타난다면 그러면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도 좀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어요.
어허. 우려가, 네, 네.
이제 그런 점이 좀 변수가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이달 15일과 16일 다음 주죠.
음,
다음 주로 예정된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에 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 지금으로서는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없는.
글쎄 말입니다.
예. 다만 어제 CNBC가 보도한 것처럼 테이퍼링을 조기에 실시한다고 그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다. 뭐 그런 정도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이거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한 국립연구소가 지난해 코로나19 바이러스 기원에 대한 연구를 한 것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참 재미난 게요. 요즘 뭐 월스트리트 저널이 주도해서 계속 이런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잖아요.
네.
월스트리트 저널이 코로나19 기원 관련 보도 계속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 작년에 트럼프 대통령 시절 때부터, 그러니까 코로나19 초창기 때부터 미국에서는 연구가 진행됐고 도대체 어디서 이런 바이러스가 나온 건지를 살펴봤고 당연히 그랬어야 되겠죠.
네.
근데 그 결과가 거의 다 비슷해요.
음.
우한 연구소에서 유출됐다는 게 거의 다 비슷하게 나옵니다. 나오고 있는데 그때는 분위기도 그랬고 그때는 트럼프 대통령 시절이라 뭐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라든가 민주당 쪽에서 그런 얘기 나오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뭐 차별한다, 아시안을 차별하는 것이다, 뭐 이런 식의 논리가 나오면서 중국을 비난하는 거를 역으로 비난했어요, 그때는. 그래서 이 우한 연구소 유출설을 말을 할 수 없는 그런 분위기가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이 됐었는데 올해 들어서 이제 그 분위기가 좀 바뀌면서 이런 이제 진실이라고 할까요? 이런 내용들이 속속 지금 공개가 되고 있는데 바로 이거 캘리포니아입니다.
네.
북가주의 샌프란시스코 동쪽 내륙에 위치한 로렌스 리버모어 National Laboratory, 로렌스 리버모어 국립연구소가 1년 전 지난해 5월에 연구 결과를 발표한 건데요.
음.
수개월의 조사 끝에, 그러니까 이 코로나19가 처음 알려지게 된 게 2019년 12월이었죠. 그때 중국 우한에서 처음 시작됐고, 그러니까 그때 아마 12월이나 아니면 2020년 1월 그때쯤부터 이 로런스 리버모어 국립연구소, 캘리포니아에 있는 연구소가 바로 조사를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도대체 이 바이러스가 뭔데 이렇게 지금 중국에서 아시아에서 난린가 조사했는데 그게 결과가 작년 5월에 발표됐는데 우한 연구소 유출설에 상당한 가능성이 있다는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때 그 로런스 리버모어 연구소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추가 조사할 가치가 있다.
음.
자신들이 조사한 것만 가지고 100% 단정하긴 그렇지만 상당한 가능성이 있고 이게 자연 발생된 것이 아니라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바이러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추가 조사의 가치가 있다는 그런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게 그 도널드 트럼프 그 행정부 내에서 국무부가 코로나19 기원 조사를 추진한 데 따른 일환으로서 캘리포니아에 있는 국립연구소가 조사를 했고 수개월에 걸쳐서 진행한 결과를 내놓은 게 우한 연구소에서 유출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는 거였죠.
음.
네, 그거였습니다.
이게 뭐 캘리포니아 국립연구소의 연구 결과는 뭐 확연하네요. 뭐 중국 우한 연구소에서 나왔다 지금 이게 거의 확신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확진하고 있습니다. 이 로런스 리버모어 국립연구소는 그 당시 그 G Division, 그러니까 정보부서 G부서, 이 연구소 내에 G Division에서 연구를 진행했는데 말씀드린 대로 수개월 동안 연구를 했고요.
음.
그러니까 이 국립연구소는 말 그대로 연구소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거 다 배제하고 과학적인 그런 연구를 통해서 판단을 내렸는데요.
그렇죠.
생물학적 문제에 상당한 전문성을 지닌 국립연구소이기 때문에 좀 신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좀 얘기가 나오고 있고, 이 캘리포니아의 국립연구소가 내린 결론은 그 자연에서 나올 수 없는 유전체다. 그러니까 코로나19의 genome이죠. 코로나19 유전체 분석을 통해서 결론을 내렸는데 자연에서 나올 수 없는 유전체다는 그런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월스트리트 저널은 우한 연구소 유출설을 진지하게 탐구하려는 미국 정부의 첫 번째 노력의 결실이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큰 내용이 나왔는데 왜 이제서야 알게 되는지. 그때는 우리 아무도 몰랐잖아요. 저도 이거 기억이 안 나요. 이런 내용이 저는 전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답답하다.
맞습니다. 없었어요.
이 정도까지 연구를 했으면은 내놨어야 되는데 근데 그 당시에 어떤 사회적 분위기, 좀 중국과의 관계, 뭐 여러 가지가 겹쳐가지고 이걸 말할 수 없는 분위기가 아니었나 좀 그런 생각이 있고요. 당시 국무부 조사에 관여했던 그 한 전직 관리도 의미 있는 연구였다 이렇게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당시에는 자연 발생설이 지배적이었어요. 앤토니 파우치 소장도 자연 발생이다, 뭐 그런 뭐 우한 연구소에서 만들어진 건 말도 안 된다는 식으로 얘기했었고, 뭐 펠로시 하원 의장이나 민주당 쪽도 그런 얘기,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얘기하면은 또 뭐 중국 차별이다, 아시안 차별이다 이런 식으로 몰아갔기 때문에 말을 할 수 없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됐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우한 연구소 유출설을 캘리포니아에 신뢰받는 국립연구소가 내놨다는 거는 이건 상당한 의미 있지 않은가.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에서 이런 결과를 내놓는 게 쉽지 않은 그런 분위기였다는 점에서 이거는 오히려 역으로 상당히 좀 의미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 보면은 이 월스트리트 저널이 아주 이 중국 우한 연구소에서의 그 유출설을 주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지금 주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우한 유출설 관련된 중요 보도는 전부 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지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글쎄 말이에요.
그 비공개 정부 보고서를 인용해서 이 내용을 보도하고 나서 굉장히 좀 앞서가고 있지 않은가, 다른 언론들에 비해서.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우한 연구소 연구원들이 팬데믹이 일어나기 전에 코로나19와 비슷한 증상 보였다는 거. 그래서 병원 치료 요청해서 2019년 10월에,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코로나19 팬데믹이 시작되기도 전에 일부 우한 연구소 연구원들이 코로나19와 비슷한 증상 때문에 입원했다. 이 보도가 월스트리트저널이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핫 이슈가 됐는데 그 이후에도 월스트리트저널이 계속 코로나19 우한 연구소 기원설과 관련한 후속 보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매번 보도하기도 그래서 우리가 다 전해드리진 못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네.
세계보건기구 WHO 보고서의 부록을 인용한 그 보도 내용을 보면 구리폐광의 광부와 관련한 내용인데 이게 흥미롭습니다.
글쎄 말이에요. 네, 네, 네.
2012년에 중국 남서부의 한 구리폐광에서 박쥐 배설물을 청소하던 광부 6명이 의문의 폐렴 증상을 보였다.
네, 네.
폐렴 증상 보인 후 3명이 숨졌다는 건데 이게 요즘 나오는 그 코로나19와 굉장히 비슷한 유사한 겁니다.
숨졌다.
그래서 월스트리트저널은 이 내용을 전하면서 이건 WHO가 확인해준 보고서니까 이건 팩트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그러냐면 우한 연구소가 그동안 여러 가지 바이러스들에 대해서 인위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연구를 실시했다. 그래서 2012년에 박쥐 배설물 청소하던 광부들이 이렇게 의문의 폐렴에 걸렸는데 요거와 관련해서도 박쥐들이 있는 동굴에서 그런 박쥐들을 구해다가 실험실에서 연구하고 그랬다.
네.
이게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와서 2020년 뭐 1월부터 2019년 12월부터 코로나19가 이제 확산이 됐는데 그 증상이 어떻게 이렇게 2012년 동굴에 있던 박쥐로부터 광부들이 옮아서 폐렴을 겪고 그리고 몇 명이 죽고 하는 이런 것과 어떻게 이렇게 유사할 수 있는가. 근데 그렇다면 박쥐들은 동굴 안에만 있는데 그게 왜 이제 와서는 이렇게 전 세계로 이렇게 확산될 수 있었는가. 이제 이런 점에 대해서 의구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를 보면 코로나19 첫 확진자가 발생하기 직전에, 그러니까 본격적인 팬데믹으로 가기 직전에 중국 당국의 수상한 행태가 있었다. 이런 보도도 했어요. 그러니까 중국 당국이 대대적인 동물 표본 검사를 나선 정황이 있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종합하면 월스트리트 저널이 지금 주장하는 거는 대놓고 그렇게 얘기는 안 하지만 중국이 박쥐라든가 이런 바이러스를 일으킬 수 있는 동물들을 가져다가 연구를 많이 했고 그래서 바이러스를 추출해서 그걸로 실험을 했고 그러다가 그게 유출됐다.
네.
그게 고의로 그렇게 유출했는지 실수로 했는지는 두고 봐 더 조사가 이루어져야 되겠지만 좀 그런 것 같다. 이런 쪽으로 지금 계속 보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미국 정부 당국에서 이제 조사를 한 것을 이제 발표를 해야 할 텐데 거기에 아무래도 관심이 모아지겠죠.
네. 네, 그렇죠. 조 바이든 대통령이 뭐 100일인가요? 그 연구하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그 기간 이제 되면 미국 정보 당국이 결과를 발표할 텐데요. 과연 이제 어떤 결과를 발표할런지 그게 좀 주목이 되고요. 거기서 좀 제대로 된 결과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특히 과학적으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과학적으로 어떻게 저떻게 돼서 이런 결론이 나왔다.
그렇죠.
그런 내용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중국은 지금 여기에 대해서 공격을 하고 있잖아요. 아니, 이건 과학 문제인데 왜 정보당국이 개입을 하느냐. 무슨 CIA나 뭐 이런 정보당국이 과학에 대해서 뭘 하느냐. 그러니까 미국이 연구소도 아니고 정보당국에 이런 걸 조사하라고 그러는 것 자체가 벌써 이건 정치적이다. 중국이 지금 그렇게 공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공세가 먹히지 않게 하려면 연구 결과가 정확하게 나와야 될 거예요.
정확하게 나와야죠. 그렇죠.
정보 당국이 정치적으로 접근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네, 네.
정확한 연구 결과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뭐 일각에서는 그래서 한인들 중에는 좀 걱정하는 지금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또 만약에 중국 때문에 이런 게 생겼다는 게 확정적으로 발표가 되면 아시안들이 또 얼마나 또 hate crime의 대상이 되지 않느니까 뭐 이런 걱정도 하는데 이게 참 그렇다고 해서 또
그래도 그러더라도 밝힐 건 밝혀줘야죠.
네.
그렇죠. 정확하게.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영수 국장이었습니다.